아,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이규한 씨한테 여기 있는 세 가지 항목에 대한 별점을 받아봤는데 하나씩 공개하면서 얘기를 나눠볼게요.
네.
먼저 애정도를 볼까요?
네.
얼마나 애정이 있을까요?
자, 애정도 보겠습니다.
애정은
짠! 오! 4개 나왔어요, 4개. 높은 편이네요, 애정도가.
그죠? 그죠?
네, 왜 애정도가 높냐면 솔직히 가방을 이렇게 사용한 지가 오래되진 않았어요.
네, 네.
근데 드라마를 하면서 제가 한 8개월 정도 계속 이 가방을 사용을 했는데 보통 한 드라마를 하면 그중에 가방을 많이 바꾸잖아요.
네.
근데 유일하게 제가 드라마를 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거의 이렇게 사용하는 가방 이거라서.
어머.
여러분, 이 드라마는 사실 보통 이제 어떤 드라마예요? 물어봐야 되는데 지인인데 제가 그걸 물어볼 수가 있겠습니까? 다 봤는데.
진짜 다 봤어.
이게 우리 백석이 가방 아니니? 백석이. 애인 있어요. 애인 있어요. 우리 또 백석이.
아.
여기서 우리 또 가난한 변호사 역할이었거든요.
네.
근데 변호사 역할을 하면서 그때 변호사 역할을 하면서 이제
이런 드라마에서는 이런 게 필요해.
근데 변호사는 좀 이런 가방이 좀 필요하긴 필요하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필요한 편인 것 같고 유일하게 그러니까 극중에서 제가 이제 캐릭터를 설명할 수 있는데 가장 좋은 아이템이 약간 이런 briefcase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근데 너무 세련되거나 너무 굉장히 고급스럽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실용적이면서
네.
그렇지, 그렇지.
멋스러운 거를 좀 메고 싶어갖고
네.
진짜.
이 가방으로 좀 select을 했습니다.
이게 막 튀지도 않으면서도 또 세련돼 보이고. 근데 이 가방이 드라마 말고도 광고 촬영 때도 들었다면서요?
네.
네, 제가 이제 뭐 그 광고 얘기를 해도 되나요?
응. 광고, 네.
그럼요.
라고 제가 이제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광고에서
네.
네네네네네네. 네.
거기에서도 제가 직접 이 가방을 또 이제 들고 다니면서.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거 <laughs> 얘기했잖아.
네.
그때 거기서 본 것 같다고. 제가 이규한 씨가 그 어떤 이렇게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이렇게 패셔너블한 이미지가 뭔가 이렇게 그런지하다든지 뭐하다든지 이런 게 아니라 그게 소하고 나오는 그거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죠? 영수증 이렇게 뭐. 그러니까 거기서 나온 그 약간 몰몬교 같은 그런 느낌의 룩에 큰 모자를 썼는데 그게 하나도 안 어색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준비했습니다.
네.
드라마는 저는 사실 봤는데 또 우리 지금 오늘 보시는 우리 또 기본이들을 위해서 이규한 씨가 진짜 이 가방을 들었나?
네.
이게 은근히 거짓말하는 연예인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뭐야?
네.
허언증이 있는 연예인들이 있잖아요, 가끔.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저희들이 증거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형처럼.
아니야. 증거 화면 보여주세요.
작정했어. 내가 보니까 규한 씨가 작정하고 나오셨네.
우리 아이고, 녹화로 해야 돼, 이거 우리.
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너무 예쁘지 않아?
야, 근데 이건 지금 가방도 눈에 들어오고 바지, 신발, 정장, 셔츠, 모자.
오! 저 셔츠 봐요, 셔츠. 너무 예쁘죠?
오, 왜 이래요, 이분?
저기에 스니커까지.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그냥 CF라는 게요. 그냥 지나갈 수 있는 부분이 많거든요. 근데 저는 이규한 씨가 너무 패셔너블하다고 느껴진 게 너무 저 룩을 어색하지 않게 너무 잘 완벽하게 소화를 한 거예요.
사실 우리 또 국내 연예인분들이 소화하기 좀 쉽지 않죠, 저거.
그럼요. 당연하죠. 저런 모자에 저런 수트 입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저런 롱재킷에 바지.
약간 생긴 것도 그렇고 좀 약간 외국 좀 느낌도 있고 그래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100% 소화하지는 못한 것 같고요.
네.
그래, 한 92%?
한 92%.
<laughs> 아, 복수했다.
아니야, 아니야. 너무 예뻤어.
너무 예뻐서 100% 소화했어.
이규한 씨가 드라마하고 CF에서 이렇게 들고 나오셨던 리얼 애장품이라는 거 지금 증명이 됐고, 자, 그러면은 사용 빈도를 한번 볼까요?
그래요, 증명됐어요. 자, 사용은 얼마나 했을까요?
네.
한번 뜯어볼까요? 사용 빈도가 별이 에?
네. 짠! 어머, 이거 2개 반이네?
이거 별이 아니 2점 반, 2개 반인 거 아니니?
와.
그렇죠. 제가 이제 아니 아까
착용을 안 했다는 거 아니니?
미치겠어.
말씀드린 것처럼 오래 사용은 안 하고 한
예. 네네.
네.
8개월 정도 그 드라마를 찍으면서 내내 사용을 했는데
그렇죠. 예.
네네.
드라마에서 직접 들고 나오기도 했고 그다음에 제가 집에서 제 진짜 소지품이나 이런 걸 좀 넣고 들고 다니기도 했었어요. 근데
오.
그러기도 딱 괜찮겠다.
아, 그렇군요.
아이패드니 약간 노트북이니.
그쵸?
그렇죠. 근데 제가 왜 별을 2개
네.
어.
반밖에 안 줬냐면 나머지 2개 반은 이거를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열심히 쓰면서 이게
네네네. 네.
네.
또 aging이 되는 거를 굉장히 좀 느낄 수 있는 가방이거든요. 그래서 2개 반은
이 전문적인 이 단어 선택 봐.
이 가방을 가져가시는 분이 채우길 바라는 마음에 한 반 정도만 줬습니다.
남다르다.
Aging. 아니, 고기 있는 건 아니죠?
네. <laughs>
네?
Aging 뭐 이런 거.
dry aging이라서 <laughs> 나중에 다 썰어내야 돼요.
<laughs> 저기 많이 웃기기 있기 없기.
썰어내서.
아, 나 미치겠어, 정말.
저보다 약간 많이 웃기는 거 좀 자제해 주셨으면. 아, 너무 재밌죠, 우리 이규한 씨.
진짜 되게 재치 있으신 것 같아요.
재치 있어요, 재치 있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 별점을 확인해 볼까 하는데 이번에 이제 기부템이 얼마나 실용적인지 체크해 보는 항목인데 활용도 별점입니다.
네. 네. 그렇죠. 네. 활용도 한번 볼까요?
활용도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요거는 야, 이거는 별 5개면 만점인 것 같은데요?
짠! 이건 5개야. 네. 아니, 훌륭하다. 아니, 별점 5개면 이 가방이 얼마나 활용도가 높은지 보여주기 위해서 직접 기부템을 PR 한번 해봐 주세요.
그래.
네.
이게 아까 그 광고 찍었을 때처럼 이렇게
활용도 부분에 있어서.
그렇죠.
본인이 직접 한번 들고.
왜냐면 제가 활용도를 가장 우선으로 두고서 이 가방을 이 드라마 할 때 select을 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일단은 다른
네네.
네.
가방하고 달리 일반 briefcase 같지 않게 주머니가 엄청 많습니다.
자, 설명 들어갑니다.
주머니가 여러분 잘 보세요.
나나나나나나나나.
네.
여기 주머니 뭐 양쪽으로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고요.
나나나나나나나.
이게 아 진짜 뭐 이쪽은 컴퓨터, 이쪽은 또 공책이나 아니면 책 같은 거 많이 넣을 수 있고요.
어머, 어머.
뭐 앞에도 주머니 있고요. 여기 안쪽에도 주머니 있고.
네네.
보긴 봤어. <laughs>
네, 엄청납니다.
네네.
이게 실용성이. 그래갖고 김영철 씨 같이 약간 그 역마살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다가 항상 뭐 칫솔이니 약이니 뭐 상비약 뭐 음식 뭐 이런 거 다 들고 다니다가 갑자기 떠나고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미치겠다.
아, 그렇습니다.
싶다라고 하면 들고 그냥 바로 떠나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뭐 얘기했는데 여행도 가능한 건가요?
그쵸, 여행 가능하죠.
아.
네네.
거기에다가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여기 보시면 살짝 이
네.
네네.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네.
이 스크래치는 제가 극 중에서 김현주 씨가 쓰러져 있는 거를 보고서 가방을 놓치고선 바로
스크래치.
바닥에.
용기야! 이러고서 뛰어가는 그 장면을 찍으면서 이렇게 스크래치가 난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애인 있어를 유심히
야.
야.
분들이 본 분이라면은 아, 이
네.
미치겠다, 미치겠어.
부분이 바로 그 김현주 씨가 용기가 쓰러졌을 때 그 스크래치구나를 좀 느낄 수도 있고.
야, 이거는 지금 진짜 히스토리가 있네요.
네.
8개월간 히스토리도 있고.
아, 그럼요.
아니, 진짜, 아니, 그리고 제가 얼마나 보관을 잘했는지 보니까 더스트 백도 딱 들어있어요, 안에.
네. 아니, 이렇게, 아, 이거 이렇게 넣으라고, 이렇게.
이거 보내드릴 때 더스트 백에 딱 싸서.
그렇죠. 제가 또 개인적으로 제가 좀 중고 다닌 아니 중고 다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중고로 나중에 팔려면 더스트 백 꼭 있어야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있고 없고가 틀려.
어? 더스트 백. 그러니까요.
아, 이렇게 또 이렇게 넣어, 이렇게.
제 브랜드의 제 껍데기냐 이거에 틀려.
그쵸.
이게 굉장히 달라요.
사실 제가 이걸 팔
이렇게 해가지고.
네.
생각도 있기 때문에 저기 상표 처음에 본 택도 갖고
네.
미치겠다.
있었는데
네.
네.
차마 택은 안 갖고 왔어요.
네, 네, 네.
아, 택은.
그러니까 네.
아, 이렇게 해서.
아, 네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이렇게 또 어느 날 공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저는 오늘, 이규한 씨, 저는 도서관에 가고 싶어요.
대단하십니다. 네. 이게 안 보여. 네, 네, 네.
그러면 이렇게 또 도서관 가는 룩도 되겠네요.
요새 이렇게
그쵸.
네.
앞에 뚜껑 열고 다니는 그게 트렌드예요.
네.
여성 그 가방에 있어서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살짝,
거기에다가 이거 끈 어디 갔어?
끈!
끈이
끈 있어요, 끈.
있어요.
이렇게 있습니다. 끈이 있어갖고
어머!
아.
양쪽으로 이렇게 해갖고 이제 어깨에다가 예.
아, 토트로만 매셨었었나 보다.
네네네네네.
어깨끈도 있으니까 일단은 굉장히 편하겠네.
여성분들도 충분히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이게 커리어우먼한테도 필요하잖아요. 아니면 남자친구한테 사줘도 너무 좋지 않아?
아, 너무 좋죠.
그리고 아니, 저는 진짜 우리 한혜연 씨가 이렇게 살짝 우리 들어보세요, 이렇게.
남자친구.
저는 이게 너무 어울려요, 사이즈가.
이게, 여성분들이 들어도 너무 어울릴 것 같고.
제가 빅 베이비라서 어울려요.
아, 이게 진짜
네.
네.
그죠?
주인을 찾으신 것 같습니다.
어울리죠? 네. 어떻게 제가 가져가는 건가요?
네.
<laughs>
<laughs>